자, 여러분, 요번 주 이벤트를 할게요. 지금 이 영상에다가 댓글, 좋아요, 구독 뭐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열 명을 추첨해서 지금 이 놀이기구, 그 다음에 워터파크 삼 종을 이용할 수 있는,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걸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벤트가 요번 주 일요일까지, 예, 토요일도 포함이에요. 저희 크리스월드에 숙박하시는 모든 분들께 수영장, 그 다음에 이 워터파크, 놀이기구 일 종까지, 기준 인원 두 명까지 저희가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히죠? 남이섬 선셋 디너 크루즈, 그 오월 십칠일 날 저희 객실 예약해 주시는 고객님들 중에서 한 열 분 정도를 제가 공짜로 초대를 드리려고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그때 예약을 하시고 예약명을 달아주시면 뭐 어지간하면 <laughs> 드릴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볼 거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와, 예, 오랜만에 파크골프 영상이고요. 저희가 예, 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공사하고 있는데 영상이 조금 늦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정말로 파크골프를 하시든 스크린골프를 하시든 스크린 뭐 연습장을 하시든 뭘 하시든지 간에 한번 참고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제 골프 인생 한 이십 몇 년에 대한 걸 여기다 다 집어넣었어요. 공간은 작지만 이렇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만들어 나가고 있다 라는 거를 한번 참고해 줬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영상 봐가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포항이고요. 포항입니다. 해병대와 포항제철이 있는 포항입니다. 그래서 저희 포항 매장은 유월 말에, 유월 말에 오픈 예정이고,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일 층에 있어요. 매장 자체가 일 층에 있어서 일 층은 그냥 압도적이죠. 근데 오른쪽에 보면은 바로 공영주차장이 있고, 이것만 있느냐, 뒤에도 있어요. 근데 뒤에 주거단지가, 여러분들 매장 선정할 때 이런 데가 제일 좋아요. 근데 파, 바로 옆에 이렇게 식당가들이 요식업 하는 곳들이 많아서 음식 먹을 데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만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옆에 골프존도 있고 훨씬 많죠. 그 뒤변 배후로 계속 아파트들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올 수 있는 수요도 충분하고 저희 옆 건물도 골프존이에요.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 층, 와, 일 층의 메리트는 진짜 엄청나죠. 우리가 진짜 임대료를, 예, 우리 사장님이 임대료를 정말 많이 부담을 해가면서 일 층으로 가야겠다라고 해서 들어왔고요. 오른쪽에는 지금 공사하고 있는 부분이 용품, 네, 용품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눈썰미 있는 분은 딱 아시겠지만 진짜 목재 사용을 저희가 아끼지를 않고 있어요. 자, 실제적으로 보면 백 평이 안 되는 공간인데 여러분들이 공사가 끝나고 나서 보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정말 저희가 할 수 있는 지금까지의 모든 공력을 여기다 다 넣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렇게 딱 보시면 뭐 기본적으로 이제 말하면 입 아픈 프라이빗 공간, 그리고 여기 보면 층고라고 하죠. 높이가 높아요. 높이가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공간감이 크게, 이게 좀 호텔 같은, 이제 여기 딱 보면 어디다, 어디다라고 얘기 안 하면 정말 럭셔리한 공간, 리셉션 공간, 이런 공간처럼 느껴지고 아주 고급스러운 카페 같은 그런 느낌이 아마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자재를 지금 아끼지 않았고, 여기는 파크뿐만 아니라 스크린 골프 어디랑 비교를 해도 지금 여러분들은 잘 못 느끼시겠지만 진짜 최고의 매장이 될 거다라고 저는 진짜 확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픈 프라이빗. 자, 이렇게 딱 봐도 층고가 엄청 높죠. 근데 옆에도 길어요. 무슨 얘기냐? 건물들이 높은 건물을 보면은 공간감이 훨씬 더 많이 살아날 수 있게, 예, 그걸 최대한 살려서 비용이 좀 들더라도 그렇게 공사를 했고요. 이쪽에 보면 이제 아치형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는데 잠깐 자투리 공간이 남아서 요거는 버리는 공간이 아니라 퍼팅할 수 있는, 예, 파크골프 퍼팅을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자, 우리가 아치형으로 이게 만들어 놨죠. 자, 거의 스크린골프 룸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나 룸은 아니지만 여긴 룸이라고 봐야 돼요. 여기 보시면 안으로 이렇게 들어왔죠. 들어와서 이렇게 보면은 거의, 거의 다 막힌 그런 공간인데 정말 프라이빗하죠. 근데 아치형으로 문을 뚫어놨기 때문에 대중 접객 시설은 아니에요. 이게 우리가 얼마나 여기 고민을 많이 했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위에도 보면은 깔끔하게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여기 진짜 회의를 많이 했거든요. 여기 어떻게 만들어 볼까를 가지고, 그 다음에 또 프라이빗 룸이 또 하나 있죠. 룸이지만 룸은 아니지만 룸이에요. <laugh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경험하셨던 이제 골프존 룸 같은 그런 공간인데 공간을 뚫어놨기 때문에 룸으로 허가되지는 않는, 예, 열린 공간이지만 실제적인 공간에 있는 분들은 이거는 밀폐된 공간이다 라고 느낄 수 있지만 밖으로 들어가고 나가는 거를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 이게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천장을 이렇게 보면은 조금 층고가 높기 때문에 압도적인 그런 기분을, 자, 포항에 정말로 정말로 여기는 예, 포항 파크 하면은 여기가 정말 소문나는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인테리어 보러 놀러 올 만한, 그러니까 요거, 요런 인테리어도 저희가 똑같이 했던 인테리어가 없었죠. 요렇게 한번 해보자라고 했고, 화장실이 있지만 저 앞은 파티션으로 막을 거고, 그래서 앞에 이제 저희가 항상 스타디움형, 예, 구-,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예, 그런 공간을 항상 저희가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래서 게임을 볼 수 있고, 자, 밖으로 나가보면 주차장이, 여기 전용 주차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놀러 오셔도 될 것 같아요. 공영주차장이, 무료 공영주차장이 세 개나 있는데 여기에 또 뒤편에 주차장이 이렇게 있어서 포항 특성상 차를 많이 가지고 다시, 다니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주차는 정말 걱정이 없다. 근데 일 층에 있다. 자, 옆 건물은 골프존 건물이에요. 예. 골프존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연, 바로 앞에도 또 연습장이 있습니다. 골프 연습장이 있고, 여기는 골프의 중심, 예, 골프의 중심 도시고, 공영주차장이 정말 넓죠. 네, 저기 양덕 골프 연습장이라고 보이죠. 그래서 우리 포항점, 포항점으로 지금 포항에서 파크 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망설이지 마시고, 유월 말 오픈이니까 지금 바로 달리세요. 지금 바로 예약을 하시고 회원 등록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정말 좋은 위치에 있고 일 층에 있다라는 거, 와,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조만간에 이제 크리스파크 골프 포항점이 유월 말에 오픈을 할 겁니다. 양덕동 일오삼오 번지에 있고요. 전화번호는 저희가 남겨놓을 테니까 미리 예약하셔서 그 혜택을 누려봤으면 좋겠어요. 다음엔 제가 직접 포항에 가서 두 번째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